한국인 5명 중 1명은 반려동물을 키운다고 합니다. 강아지와 고양이가 가장 대중적인 반려동물로 종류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평균 14년 정도의 수명을 가지고 있죠. 한국인 평균 수명이 80세 정도 되니 평생 5번 정도 반려동물의 죽음을 보는 것인데요. 개나 고양이와는 다르게 사람처럼 오래 살아 평생 반려동물이 될 수 있고 심지어는 주인보다 오래 살 수 있는 특이한 동물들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동물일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국내에선 보양식으로도 먹고 연못에 관상용으로 키우기도 하는 잉어. 평범한 잉어들은 밋밋해서 볼품이 없지만 비단 잉어들은 그 화려한 색상 때문에 비싼 건 억 단위가 넘어갈 정도로 인기 있는 물고기입니다. 잉어는 대표적인 장수동물로 평균 수명이 50년이나 됩니다. 하지만 이것도 관리에 따라 훨씬 더 늘어날 수 있는데요. 가장 오래 산 잉어로 기록된 일본의 하나코는 1751년에 태어나 226년의 삶을 살고 1977년에 죽었다고 합니다. 정말 후덜덜한 생명력이네요. 인간의 말부터 개소리, 아기 울음소리, 심지어는 다른 새소리까지 따라하는 성대모사의 귀재 앵무새. 자료조사를 하다가 재밌는 경험담을 하나 읽었습니다. 익명의 글쓴이였는데요. 치킨을 시킬 때마다 맛있겠다라는 말을 하고 달려가 문을 열곤 했는데 어느 날 치킨을 받으러 나갔는데 집에서 키우던 앵무새가 현관으로 날아오더니
아, 존나 맛있겠다. 존나 맛있겠다. 존나 맛있겠다.
라고 반복해 배달원과 글쓴이를 당황시켰다고 합니다. 글쓴이가 들어가라고 앵무새를 밀쳤더니 갑자기 김영철의 개인기를
당당당당당당당당 당당당당당당당.
하며 더 당황스럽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엄청난 개인기로 사람들을 즐겁게 만들어주는 앵무새는 평균 65년을 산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정말 한평생 같이 사는 셈이네요. 노란 성게알이 올라간 군 한 마리. 아, 군침이 나오는데요. 성게는 전세계 바다에 900여 종이 존재하는데 국내엔 약 30여 종의 성게가 살고 있습니다.
국내 연안에 살며 밤 같은 외모 때문에 밤송이 조개라고도 불리는 보라성게는 기대 수명이 50년, 캐나다 연안에 사는 붉은 성게는 자그마치 200년을 넘게 산다고 합니다. 만약 성게를 애완동물로 키운다면 할아버지가 아버지에게, 아버지가 아들에게까지 물려주며 3대가 키울 수 있을 정도이죠. 중간에 아버지가 약주 한잔하시고 술안주로 먹어버리면 대가 끊길 수도 있으니 넉넉히 키우는 게 좋겠네요. 네, 반려동물로 조개라니 어이가 없으시죠?
내가 2위라서 불만이야?
사실 150년을 사는 코끼리 거북과 대합조개 사이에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250kg이나 되는 거북이보단 손바닥만한 대합이 키우기 더 쉬울 것 같아 2위로 선정했습니다. 조개는 찜으로 먹거나 구워서 먹곤 하며 껍질은 갈아서 바둑돌을 만듭니다. 이렇게 사람에게 잡히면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모든 것을 내어주는 대합조개는 평균 200년을 살고 지난 2007년엔 자그마치 410년 된 조개가 잡히기까지 했습니다. 400년이면 조선시대 대동법이 시행될 당시 태어났던 것이네요. 진짜 대박입니다. 지구상에서 몇 안 되는 불멸의 존재 중 하나, 홍해파리. 1cm도 안 되는 작은 크기의 몸을 가진 이 녀석은 반려동물로 키울 경우 내 자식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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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의
자식의 자식의 자식의 자식의
자식의 자식의 자식의 자식의 자식의 자식의 자식의 자식의 자식의 자식의 자식의 자식의.
자식까지 계속 키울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생명력을 가졌습니다. 홍해파리는 죽음의 위기가 다가올 때 유생 상태로 돌아갔다가 다시 해파리로 돌아오는 것을 반복하며 무한대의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데요. 쉽게 얘기하면 40살 된 사람이 10살로 돌아가 다시 40살까지 살고 또다시 10살로 어려지는 것을 반복하는 것이죠. 진시황조차 실패했던 불로장생, 홍해파리로 대리만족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